차장 차장 차장차 아호 놈즈. 안녕하시렵니까?
안녕.
놈즈TV 한놈이 두놈입니다.
베스킨라빈스에서 christmas를 맞아서 특집 케이크를 만들었는데 그걸 저희가 예약 주문을 해놨는데 월리? 윌리?
뭐
닮은 꼴 응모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하얀색 빨간색 줄무늬 티셔츠를 두 장을 주문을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택배가 지연되는 바람에 오늘 촬영을 해야 되는데 티셔츠가 도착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아울렛에 <laughs> 급하게 그 티셔츠를 구해볼 수 있을까 하여 왔습니다.
그래서 아울렛에, 자 그럼 아울렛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봅시다.
Here we go. 놈즈.
빵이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가면 계단이 있을 것 같은데.
이곳은 굉장히 큽니다.
저 뒤쪽에 계단이 있나?
구할 수 있을까?
무조건 구하지.
최소 얼마? 최소 금액.
최소 금액 23,000원.
오케이.
셀카모드도 좀 찍어야 돼.
아니? 괜찮?
이런 데 가야 되나?
오, it's Tomboy.
어때?
이건 괜찮은데?
안 비슷해?
비슷해, 비슷한데.
그러니까 느낌은 있잖아. 47,000원.
구매하실 의향 있습니까?
근데 여기 뭐라 써져 있는 거야?
톰보이.
퍼스트맨? 이것도 이쁘다.
구매 각입니까?
아니 근데 일단은 제일 싱크로율이 높은 디자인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이건 킵.
킵. 톰보이에서의 킵. 기본적으로 스프라이트.
나이키.
팔로우. 네. 아디다스 특집인데 나이키로 가도 될까요? 쫓겨나는 거 아닐까요?
그러네.
육안으로 봤을 땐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한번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진짜 없을 것 같아.
실패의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지금. 못 찾을 것 같아요.
아까 그 톰보이가 제일 비슷한 것 같아. <laughs>
그 맨 처음에 들어와서 찾은 톰보이 외에는 일단 스프라이트를 찾는 것도 힘들고 스프라이트 시대가 갔기 때문에
근데 한 10개 정도 더 가봐야 되지 않을까? 원래 발품이라는 게 있잖아.
벌써 한 8개 정도는 돌아본 것 같은데
아 근데 <laughs> 그 중에 없을 만한 데만 다 들어가가지고
한 번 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해 찾아보겠습니다.
잘 구하기 힘들 것 같아.
그럼 다시 출발.
배고파.
christmas 분위기 소감이 어떤가요?
나는 christmas 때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새해가 올 거기 때문에
아, 그런 식으로? 저희 그때 촬영해야죠.
6일을 연장 잘 거예요.
저희 그때 촬영해야죠.
우린 공휴일도 없어?
없어요. 공휴일은 여유롭게 촬영하는 날. 까리?
쉴 땐 쉬어줘야.
이렇게 찍어야 된다, 그러면?
쉴 때는 또 쉬어줘야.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된다.
놈즈 베스킨라빈스
야, 주변에 쇼핑백.
기프티 박스를 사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갑니다. 월리 큐브,
근데 이거 보니까 색깔 월리.
월리.
아니,
이게 무슨 북이야 근데?
기프트 북.
저희가 털어왔습니다. 3개 남아있는데 저희가 2개를 나머지 싹쓸이 왔고 이제 어렵게 구한 만큼 여러분께 나눔 해드리고 싶진 않고요. <laughs> 저희가 잘 쓰겠습니다. 저희가 이쁘게 잘 쓰겠습니다. 놈즈 차장 차장 차장차 앞에 영상 보셔서 아시다시피 저희가 사실은 월리를 찾아라 베스킨라빈스 이벤트 참여를 좀 해보기 위해서 코스프레 영상을 좀 담아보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겁니다. 뭐 월리 같나요? 어쨌든 뭐 노력했다는 거 굉장히 이쁘게 봐줘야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뭐부터?
나와라 케이크! 야! 월리와 함께 찰칵! 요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상자부터 이미 월리와 함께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마인드고요. 3, 2, 1, 발사!
하나 덮어드릴게요.
아무튼 월리를 찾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케이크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코스프레 가능하죠. 차라리 코스프레 이걸로 할 걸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두노미입니다.
월리.
원로미입니다. 원로미 반갑습니다. 원로미 좋아요와 구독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놈즈 한놈이 두놈이 축하해. 하나 둘 셋. 왜 안 불어?
소원 불었네.
여러분들은 집에서 박수를 치시기 바랍니다.
어? 쿠앵크도 있는데? 한 4가지, 5가지 맛이 있나봐.
안에 그러네. 맞네.
여기 삿바딸, 여기 쿠앵크.
병마다 다르네. 자, 그러면 맛있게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6가지 맛 정도 되는 것 같아.
이제 슬슬 좀 담아볼까요?
아까 그 종이 띠 다시 껴야 돼요. 들어주세요. 들면 내가 뚜껑을.
잠시 봉인하고. 대충 이렇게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고 나니까 뭔가 나와야 될 것 같아.
우리의 2021년의 책상 곁을 지켜줄
나와라! 늙어서 이제 놈즈. 바로 Where's Holiday 월리를 찾아라와 베스킨라빈스 콜라보를 하게 되면서 기프트북을 살 수가 있는데 가격은 좀 저렴해요. 케이크랑 같이 구매하게 되면은 할인된 가격으로 좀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열게 되면은 저희의 추억의 월리를 찾아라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월리를 여기서 어떻게 되든 월리를 한번 찾아보세요. 수많은 산타들 사이에 숨어있는 월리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숨어있는 선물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킨라빈스 베스트 아이템 3종 쿠폰 1 더하기 1 아이스 모찌, 1 더하기 1 카푸치노 블라스트 오리지널, 1 더하기 1은 귀요미.
1+1, 1+1 아니에요?
놈즈.
이곳에 담긴 선물은 베스킨라빈스 스티커,
월리 스티커.
베스킨라빈스 월리 스티커. 여기는 편지지.
아니요, 그 접착 메모지.
포스트잇? 포스트잇.
그건 이제 회사 이름이고. 여기 뭔가 커다란데?
오우, 쉣! 오우, 쉣!
이게 메인이네.
이게 메인이었습니다. 월리를 찾아라 캘린더 되겠습니다.
캘린더.
자, 네.
스케줄러라고 돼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건 봐야 돼.
야, 선물이 너무 많아. 계속 나와.
접착 메모지네.
똑같은 접착 메모지고, 하지만 여기 또 있어요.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요.
테이프 같죠? 마스킹 테이프.
테이프.
좀 볼게요.
또 테이프.
테이프. 여기가 마지막인가 보다. 자, 뭐가 들어있죠?
월리 볼펜.
볼펜.
정말 알차다. 이런 게 몇천 원 안 한다고? 진짜 알차게 엄청 들어있다.
뭔가 이렇게 허전해 보이진 않네.
진짜 엄청 들어있다. 이 선물을 찾아봐라고 했던 월리의 메시지가 알찬 구성품들과 함께 월리와 베스킨라빈스 콜라보, 오늘 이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은 못 구해요. 다시 한번
아니, 구하실 수도 있죠. <laughs>
구할 수 있게 된다면 저희와 함께 저도 구했어요 라고 이렇게 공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의 이제 엔딩을 알리는 별, 이게 약간 타이머 맞춰놓고 이제 깜빡깜빡하게 되는 이런 기능이 있었나?
엔디. 이게 <laughs> 왜 그래?
일단 위험하다고 계속 알리고 있으니까 <laughs> 언제 터질지 몰라요.
끌게요.
인사드릴까요?
아, 인사를 드리는 걸로.
네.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저희는 2021년에 꼭 유튜브가 터지길 기대하면서
눈물이 <laughs> 흐를 것 같지만.
그럼 안녕.